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이죠? 네, 감기는 어느 정도 많이 호전되었습니다. 네. 입이 한 것도 많이 나아졌고요. 병원에서 이제 월요일날 병원에 갔다 와서 집에서 이제 약을 먹고 입이 한 거는 이제 가글로 이제 충분히 해결했어요. 네. 빨리빨리 영상을 올리고 싶어서 막 안달이 나고 그랬었는데, 아무튼 댓글로 격려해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, 예. 내일은 다시 게임 영상을 업로드 할 겁니다. 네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제 영상 많이 봐주세요. 이제부터는 좀 쉬었으니까 이제 저도 이제 열심히 일해야죠. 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